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하박국서 우리 매일기 성경을 따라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들으시지 아니하시니 오늘 내일까지이까 내가 간구로 말미암아 어찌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니이까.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눈물을 보게 하고 정의가 자기 것이 되지 못하오니 하나님이 의인이라 자신과 자기가 곧게 행하였음이로이다.
정의가 곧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람들과 땅에 걸어 다니며 자기의 들과 나쁜 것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보라, 내가 사람을 땅에 불 것으로 다니며 자기의 들과 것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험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달리는 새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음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말이니라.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달리는 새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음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말이니라. 마치 먹이를 훔치려 하는 독수리의 날개 같으니라.
마치 먹이를 훔치려 하는 독수리의 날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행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사하며 모든 병과 성들을 비웃고 충복을 쌓아 그것을 점령하리라.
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하박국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어찌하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이 하박국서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연대적으로 보자면 대략 육백팔 년에서 주전 육백팔 년에서 정확하진 않지만 육백팔 년에서 육백육 년 사이에 이렇게 기록되었다, 이렇게 일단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때는 어, 유다의 역사를 쭉 보시면 어, 하박국이 활동하던 이 시대는 물론 뭐 딱 이렇게 정확하지 않지만 역사가들에 의하면 어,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기울어진 때였던 왕으로 따지자면 유다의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이런 유다가 멸망한, 멸망하기 직전에 그때를 배경으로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이미 하박국이 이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기 백 년 전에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저 북쪽에 있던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서 비참하게 멸망당하고 대략 한 백여 년 후에 유다가 멸망하게 되는데, 여기 하박국이 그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들어쓰신 앗수르라고 하는 이방 나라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비참하게 멸망을 당하고도 남유다 백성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기 말씀에 보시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어느 때까지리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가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으며 율법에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하였도다. 여기 말씀해 보니까 강포로 말미암아 또 여기 죄악과 패악을 보게 하시고 겁탈과 강포가 내 눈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있고 율법이 해이해지고, 그러니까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그렇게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백 년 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서 비참하게 멸망하는 것을 보고도 남유다 백성들이 강포를 행하고 율법이 해이해지고 또 여기 죄악 가운데 어, 악인들이 날뛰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않는 그런 이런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이 유다 백성들의 이 죄악을 지켜만 보고 계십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성경 함께 나눴던 말씀 가운데 이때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배경이 되는 말씀 예언서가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에 보면 유다 백성들이 두 가지 죄악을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었기 때문에 유다의 두 가지 죄악은 첫째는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두 번째는 이방 나라와 우상을 하나님보다 더 섬긴 것입니다. 이렇게 우상과 이방 나라를 하나님보다 더 섬기고 하나님을 헌신짝처럼 버린 유다 백성들, 그 유다 백성들의 이 죄악이 얼마나 심한지 우리 이 말씀은 새벽이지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나라와 우상을 더 섬기고, 뭐 예레미야서에 쭉 보면 크게 몇 가지 나눴는데 유다 백성들이 멸망할 때 이 징조가 몇 가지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언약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고 그 말씀을 깨뜨려버리고 우습게 던져버렸던 거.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죄악들을 이렇게 여기 습관처럼 저질렀는지 예레미야서 팔 장 이런 하박국서의 배경이 되기 때문에 우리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서 팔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을 멀리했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떤 여기 죄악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를 예레미야서 팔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씀들이 하박국서의 배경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팔 장, 예레미야서 팔 장 사 절부터 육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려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이 악을 뉘우쳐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쟁터도 망하여 달리는 말과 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여기 말씀에 보면 이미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는 백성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깨뜨려버리고 마음에 새기지 않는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나라와 우상을 더 섬겼던 유다 백성들의 이 모습을 예레미야 팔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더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느냐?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사람이 엎드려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감은 어찌함이냐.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감은 어찌함이냐. 이 말씀 죄를 밥 먹듯이 습관적으로 저질렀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가면 어찌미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는 거. 여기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육 절 내가 귀를 기울여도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않고, 또 후반절에 악을 뉘우쳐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가 말하는 자가 없고 죄악을 행했다. 또 여기 어, 죄악을 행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정직하지 아니하고 악을 뉘우쳐 행한 것이 무엇인가, 죄악을 습관처럼 여기 짓는 이들의 모습들. 오늘 이러한 모습들이 왜 습관적으로 유다 백성들이 죄를 짓고 정직하지 못하고 또 여기 어, 회개하지 못하고 악한 죄악을 일삼는 백성이 되었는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과 이방 나라를 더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언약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들 마음 가운데 말씀을 새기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예레미야는 그렇게 선지자는 말합니다. 오늘 이런 죄악의 모습들, 이런 죄악의 모습들이 유다 백성들 가운데 여전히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이런 죄악들, 남유다가 이런 죄악들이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께서 왜 이 유다 백성들 이런 죄악의 모습들 습관적으로 죄짓고 회개치 아니하고 정직하지 못하고 죄악을 일삼는 이 백성들을 왜 하나님께서 그저 보고만 계십니까? 여기 하박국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왜 이 백성들이 습관적으로 죄짓는 거 왜 보고만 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 백성들이 정직하게 행하지 않는 거 왜 지켜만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왜 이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지 않고 죄악을 일삼는 강포와 패역과 이런 악인들이 날뛰는 모습들을 왜 하나님께서 보고만 계십니까? 여기 하박국 선지자가 그렇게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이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하박국은 왜 하나님께서 이런 죄악 가운데 침묵하고 계시냐고 이렇게 물었지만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분명하게 계시했느냐? 우리 한번 민수기서 십사 장 여기 이십육 절, 이십팔 절을 한번 보시면 하박국은 침묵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묻고 있지만 구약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이해가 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계시했느냐. 우리 몇 가지 한번 보시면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을 의인화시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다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여기 말씀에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여러분, 요 민수기 십사 장 말씀이 어느 때인지 여러분 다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바네아에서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차라리 여기 애굽 땅에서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이런 원망의 말을 다 쏟아놓으실 때 하나님 어떤 분으로 의인화시켰느냐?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나님 다 듣고 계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박국은 지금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나라와 우상을 더 섬기고 그리고 습관처럼 죄를 짓고 정직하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고 악인들이 날뛰고 강포가 또 패역이 가득한 이 백성을 두고 하나님께서 왜 침묵하듯 가만히 계십니까? 하나님 정말 살아나 계신 겁니까? 이렇게 하박국은 묻고 있지만 오늘 여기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을 의인화시켜서 계시하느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으로 내뱉은 그 한마디 말도 전부 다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말씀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열왕기하 이십 장 여기 이십오 절 말씀에, 말씀에 보면 이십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 눈물도 흘린 눈물도 보았고 그 기도의 소리도 다 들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역, 이스라엘 백성들의 강포, 여기 유다 백성들의 패역, 유다 백성들의 강포, 유다 백성들의 변쟁, 분쟁, 변론, 그들의 율법의 해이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원망에 내뱉은 그 한마디 말도 다 들으신 것처럼 유다 백성들의 강포도 패역도 그리고 여기 변론도 분쟁도 그리고 율법에 해이하고 율법을 전혀 시행하지 아니하는 악인들의 모습도 의인의 형편도 하나님은 다 듣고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하박국은 따져 물었지만 하나님 다 듣고 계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로마서 이 장 육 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하나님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것이 왜 구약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겠습니까? 오늘 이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환경 가운데에도 이 사회 속에도 불의한 모습들이 있고 강포한 모습들이 있고 패역한 모습들이 있고 의인들보다 악인들이 날뛰는 것 같고 권력을 잡은 자들, 세상의 문화들이 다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지만, 그리고 하나님은 침묵하는 것 같지만 오늘 하나님은 여전히 원망으로 내뱉은 그 한마디 말씀도 다 들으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형편을 다 들으시고 보고 계시는 하나님 되심을 오늘 여기 하박국을 통해서 역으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동안 다 듣고 계시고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오늘 이 하루에도 나의 삶을 전적으로 내어 맡기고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행한 대로 보응하실 것, 다 갚아주실 것을 믿음으로 믿는 그러한 하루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여기 오 절부터 우리가 읽은 마지막 십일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은 침묵하시지만은 않았습니다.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오늘 하박국의 질문 가운데 오 절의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하나님께서 여기 하박국에 대답하기를 보고 또 보고 놀랄지어다. 사납고 성급한 백성, 갈대아 사람 사납고 성급한 백성, 표범보다 빠르고 칠 절 이하에 보시면, 팔 절 이하에 보시면 여기 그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이리보다 사나웠고, 또 여기 어 팔 절 이후에 보시면 그들의 마병은 어, 독수리의 나름과 같고, 구 절 이하에 여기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어, 그들의, 그들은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게 할 것이고, 왕들을 멸시하고 견고한 성읍들을 비웃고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하되. 여기 하나님께서 침묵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무서운 징계의 막대기를 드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징계의 막대기는 회초리 정도가 아니라 오늘 여기 쭉 비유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갈대아 사람 성급한 백성들은 그들이 끌고 오는 군대는 표범보다 빠르고 독수리보다 날래며 여기 사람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게 하고 견고한 성읍들을 비웃고 바람같이 급히 몰아치게 하겠다. 무서운 징계의 막대기를 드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침묵하는 게 아니야, 아니라 때로는 침묵하는 것처럼 보이나 그 불의함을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여기 갈대아 사람이라고 하는 무서운 징계의 막대기를 여기 들고 유다 백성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징계의 막대기를 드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스릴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징계 막대기를 들어서 무조건 여기 죄악 가운데, 폐역 가운데, 강포 가운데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여기 징계하고 어, 심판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하나님이시냐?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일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침묵하는 것 같지만 들으시고 그들이 습관적으로 짓는 죄 가운데 돌이키기를 원하시며 무서운 징계의 막대기를 들고 무조건 다 멸망시키고 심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여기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처럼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의 막대기를 드신다면 그 징계의 막대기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여기 구약 백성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참고 기다리시는 것처럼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만약에 징계의 막대기를 드시고 두들겨 팼다면 우리가 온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하나님이신데 오늘 그 하나님을 닮겠다고 따라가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의 삶도 어떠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인내하고 기다리시는 것처럼 우리가 또 누군가에 대해서 인내해 줄 수 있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믿음의 간구가 저와 여러분들의 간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되 주님, 죄악과 패역에서도 불구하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처럼 오늘 누군가에 대하여 참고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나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형편을 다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김수망 집사님 쭉 윤호선 집사님까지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연로하신 분들 또 이제 그 바이러스 때문에 잘 교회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 건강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육신의 질병만이 아니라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저들의 가족들이 다 구원받고 전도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태국의 이상기 박옥자 선교사님 또, 또 박옥자 선교사님 폐질환도 깨끗하게 치료될 수 있도록 오늘 수요예배 드리는 날 예배 자리에 함께 다 참여할 수 있도록 몇 가지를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가운데도 성령으로 충만한 이 하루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여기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하나님 침묵하는 것 같으나 하나님 아버지 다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 폐역을 보시고 강포를 보시며 변론을 보시고 분쟁을 보시고 율법의 해이해짐을 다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오늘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보시고 눈여겨보시고 지켜보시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때로는 담대하게 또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겸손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죄 아버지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 막대기를 드실 수 있지만 아버지 여전히 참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누군가에 대해서 우리가 참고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주여 하나님 품을 수 있게 주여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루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되 아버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가 됨이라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연약한 환우들 김수망 집사님, 유현우 집사님, 노용훈 성도님 그 연약한 폐질환 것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고, 서민찬 어린이, 김용정 집사님 어머니, 이윤옥 권사님, 조미애 권사님, 또 윤홍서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또 유갑순 아버지 하나님 집사님 그 연약한 질병 가운데 자유함을 얻게 도와주시고, 육신의 질병만이 아니라 아버지 마음의 질병 가운데 신앙의 문제 가운데 노인자들 가운데 치유함을 얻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태국의 이상기 박옥자 선교사님 선교가 점점 아버지 하나님 그 문이 넓어지게 도와주시고, 올 한해 선교의 지경이 넓어지고 전도의 지경이 넓어지며 박옥자 선교사님 폐질환도 깨끗하게 나음을 얻게 도와주시고, 오늘 수요예배 드리는 날 성도들이 다 예배 나와서 함께 예배함으로 은혜 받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서 침묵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원망을 토해내는 그 말 한마디도 다 들으셨던 하나님, 눈물 한 방울도 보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구약 백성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우리 주변의 환경들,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형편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 게 아니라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우리의 행동 하나까지도 다 살펴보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불의함 가운데에도 무섭게 징계의 막대기를 하나님 드신 것이 아니라 참고 기다리신 것처럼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하나님을 닮아가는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도 또 누군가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잣대로 편견을 갖고 판단하고 정죄하기 이전에 하나님 우리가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연약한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셔서 의사가 되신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되 김소망 집사님을 비롯해서 유갑선 집사님과 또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또 연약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교회는 나오고 싶으나 나오지 못하는 그런 환경 가운데 놓여 있는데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힘을 얻게 도와주시고 천국에 대한 소망은 더 분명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태국의 아버지 박옥자 이상규 선교사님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도 하나님 주여 하나님 선교사님들 붙들어 주셔서 그 어려움 가운데 선교의 문이 막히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영혼 구원하는 일에 어려움 당하지 않게 도와주시며 육신의 질병 때문에 연약한 자리에 놓이지 않도록 박옥자 선교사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드리는 날 성도들이 예배를 귀하게 여기게 도와주시고 나와서 예배할 예배자들 다 마음을 감동시켜서 예배하는 일에 힘쓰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중직자들 하나님 예배를 귀하게 여길 수 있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마다 하나님 예배자들로 넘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런 하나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